안녕하세요. 연꼴님들, 연잘님들, 대표 상담사 희원쌤입니다. 오늘도 정말 딱 핵심만 짚어드릴 거예요. 나머지 궁금한 거는 댓글에 남겨주시면 한 번씩 챙겨드릴게요. 그럼 사만 시간의 지혜 지금 바로 전달해드릴게요. 집중 쫙! 본론부터 말씀드릴게요. 재회를 하려면 이기적이면 안 되니까 상대를 무조건적으로 배려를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죠? 근데 그거 아니에요. 여러분이 재회를 하고 싶으시잖아요? 그러면은 사실 나도 챙겨야 돼요. 제 말은 상대 입장만 맹목적으로 챙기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눈치 보는 사람은 매력이 없어요. 제가 상대 입장에서 생각을 하라고 하도 강조를 드린 건 맞아요. 그러니까 또 막 상대 입장에서 막 모든 걸 생각하시고 눈치 보고 이런 분들이 또 많이 계시더라고요. 물론 제가 좀 많이 용해요. 저도 압니다. 여러분이 덮어놓고 믿어주시는 거 너무나 감사해요. 하지만 여러분 그냥 믿으시면 안 돼요. 그냥 믿지 말고 항상 원리를 알고 믿고 행동해 주셔야 돼요. 다시 한번, 눈치 보는 사람은 매력이 있다 없다? 없다. 없습니다. 요거 기억하시면서 우리 같이 상황을 풀어봅시다. 우리가 재회를 하고 싶을 때 이런 경우들이 있어요. 상대가 막 말도 안 되는 요구를 한다든지, 내가 누가 봐도 진짜 선심을 쓰는 그런 배려를 해줬음에도 불구하고 적반하장으로 나온다든지, 혹은 정말 뭐 이렇게 자기 유리한 대로만 뭐든 하려고 막 하거나 뭐 그런 경우들. 여러분 이럴 때 이걸 그냥 받아주시는 거는 상대 입장에서 생각을 하는 게 아니에요. 그냥 호구가 되는 겁니다. 제가 여러분한테 상대 입장에서 생각을 하라는 건요, 눈치를 보라는 게 아니에요. 호구는 재회 안 된다고 제가 또 누누이 말씀드리죠. 우리 예시 상황 한번 볼게요. 상대가 부탁을 합니다. 성민아, 중급 필기노트 좀 나 볼 수 있을까? 어, 나도 시험 공부해야 되긴 하지만 잠깐만 가져가는 거면? 어, 고마워. 근데 얼굴 보면 불편할 것 같아서 그거 오늘 내 사물함에 넣어줄래? 상대가 이런 태도면 어떻게 해야 돼요? 또 하나 예시 상황 하나 더 가볼게요. 야, 근데 너 남자 생겼어? 자, 이런 말을 들으면 뭐라고 해야 될까요? 눈치 안 보는 사람과 호구의 답은 각각 정해져 있어요. 달라요. 첫 번째 상황에서 호구분들의 답은 총 세 가지로 나뉘어요. 첫 번째는 그냥 응 알겠어 하고 따라요. 두 번째는 솔직히 상대가 심하긴 하잖아요. 그러니까 서운한 걸 표시를 하거나 화를 냅니다. 그러고 사실 우리가 재회가 목적이면 어쨌든 상대가 나한테 말을 걸어온 기회니까 이걸 잘 쓰면 좋은데 날려먹고 오세요. 그리고 세 번째는 좀 나은 분들은 이렇게 행동을 하세요. 헉, 선생님 저 이거 어떻게 해야 되죠? 하고 들고 와요. 본인이 생각해도 대처가 제대로 안 될 것 같으니까. 그리고 상대 눈치를 안 보시는 분들은 우선 이 상황 자체에서 잘못된 점 몇 개를 바로 지적을 할 수가 있어요. 우선 첫 번째, 모름지기 거래라는 거는 서로 얻어가는 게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그런데 지금 상대가 요구하는 걸 보면요, 본인이 이 관계에서 우위에 있다는 거를 이용을 해서 자기만 이득을 보는 요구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물론 때때로 우리가 살다 보면 진짜 나만 이득을 보는 것 같은 요구를 할 때가 있어요, 누구나. 근데 그럴 때 보통 미사요구로라도 뭐 미안하다고 말을 한다든지 혹은 나중에 내가 어떻게 해주겠다든지 그런 말을 우리는 하잖아요. 근데 이 친구는 그런 말조차 없어요. 그리고 두 번째, 과목 필기야. 보여줄 수 있다고 칩시다. 근데 하필 노트 주인조차 시험 공부를 해야 되는 시험 기간에 너무나 당당하게 요구를 하고 있다는 점? 애초에 사람을 나보다 아래로 보고 있다는 거죠. 보통은 정말 내가 너무나 필요하더라도 우리가 말을 할 때 말투라도 좀 다르게 하잖아요. 이런 상황이면. 세 번째, 노트 주인은 조건부 허락을 했어요. 잠깐 가져가는 거면 괜찮다라고 조건부 허락을 했는데 이 조건부에 대해서는 지키겠다 말겠다 이런 서약조차 없는 점. 네 번째, 본인만 이득을 보는 요구잖아요. 근데 노력해야 되는 건 노트 주인이에요. 굳이 노트 주인한테 자기 사물함까지 찾아와서 노트를 두고 가 주는 수고를 해달라는 건데 노트 필기는 필요하면서 내가 민폐를 끼쳐야 되는 대상의 얼굴을 보고 싶지 않다? 갑질도 정도가 있어야겠죠? 자, 만약에 내가 눈치를 보지 않는 사람이고 그리고 저 사람을 무시하기보다는 다시 내 편으로 끌어들이고 싶은 입장이라고 하면 보통 이런 마인드로 거절을 하거든요. 너가 나한테 갑질을 할 리는 없고 아마 농담을 하나 보다. 이런 가정을 밑에 깔고 반응을 하는 거죠. 상대가 실제로 갑질을 한 거든 농담을 한 거든 상대의 의도는 중요하지 않아요. 누군가 나한테 갑질을 할 리가 없다고 나 스스로 생각한다는 걸 보이는 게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 이게 호구가 아닌 분들에겐 되게 당연한 스킬이거든요. 호구분들은 지금이라도 탑재를 하셔야겠죠? 그러면 호구 같지 않게 뭐라고 해야 될까요? 삼, 이, 일, 영. 어려우셨어요? 답안을 몇 개 알려드리자면 어 그래, 내 얼굴은 불편하고 내 노트는 안 불편해? 부탁이야? 필요한 사람이 가져가. 난 도서관이다. 안 될 것 같은데 나 이따 윤호네랑 볼 건데 그때 오든가. 가지고는 나갈게. 복사 순식간에 해서 줘야 돼. 오케이? 농담이라고 치고 해줄 수 있는 거에 대해서만 yes. 그리고 갑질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무시하시는 거예요. 내가 일관적으로 갑질을 받아주지 않는 다정함을 유지를 하면 상대도 갑질을 포기하기 시작해요. 사실 이런 행동은 갑질하는 상대도 문제지만 내가 이 사람 버릇을 잘못 길들이면도 없다고 볼 순 없어요. 왜냐하면 갑질은 호구한테만 통하거든요. 내가 호구짓만 벗어도 진짜 갑질은 안 당하실 수 있어요. 그러면 두 번째 상황은 뭐라고 하면 좋을까요? 호구분들은 아니 없어. 근데 왜? 라고 <laughs> 대답을 하세요, 보통. 아닌 분들은 좀 더 다양한 대답을 구사를 하시거든요. 요거는 제가 한번 댓글 퀴즈 가볼게요. 제일 빠르고 정확하게 알아맞히신 분한테 제가 정답! 이라고 댓글 달아드릴게요. 아무튼 재회를 할 거면 상대 입장 정말 중요한 거 맞아요. 하지만 맹목적으로 여러분이 상대의 비위만 맞추시게 되면 그건 오히려 내 매력만 깎아먹는 일이에요. 상대 입장에서 다시 만나고 싶은 사람이 되는 거랑 그저 비위만 맞추는 거랑 잘 구분하셔야 돼요. 이거를 또 어떻게 잘 구분을 하느냐, 한 가지만 확인해 보시면 되는데요. 솔직히 너 아니어도 돼 라는 생각이 본인한테 어느 정도 있는지 확인을 한번 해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생각보다 이런 마음가짐일 때 재회도 굉장히 잘 돼요. 의식적으로라도 좀 더 재밌는 활동, 좀 더 재밌는 사람들 열심히 한번 찾아보시면서 본인의 삶을 좀 되찾아가시는 걸 추천을 드려요. 저희 희원쌤 단톡방도 좋고요. 요즘 텐션 진짜 장난 아니거든요. 전애인보다 이 방이 너무 재밌다고 하시면서 눈물 줄줄 흘리고 오시던 분들이 먹방 사진도 올리고 서로 막 이런저런 드립도 막 치고 그러시면서 되게 잘 놀고 계시거든요. 영상도 칼럼도 곧 있을 강의도 최대한 잘 활용해주세요. 여러분들 잘 활용해주시라고 열심히 만들어 드리는 거예요. 오늘 영상 보니까 내가 호구 연애를 했던 것 같고 호구는 재회가 안 된다던데 걱정되시는 분들은 여기 추천 영상 두 편 꼭 보세요. 그리고 어, 선생님 저는 재회 어떻게 해야 되죠? 이런 고민 있으신 분들 댓글 많이 남겨주시던데 좀 더 빠르고 정확한 의논은 진단지를 제출을 해주시면 됩니다. 진단지는 고정 댓글 링크에서 상황 남겨주시고 카톡 주시면 돼요. 그리고 저희 댓글 이벤트 하고 있어요. 저에게 직접 상담을 받으실 행운의 삼 인방 누군지 너무 기대가 되는데 이벤트 공지 내용 참고해주시고요. 저 오늘도 정말 딱 핵심만 알려드리려고 진짜 많이 노력을 했는데 어떠셨나요? 공감 갔던 이야기나 깨달으셨던 내용 적어주시면 콘텐츠 만드는데 진짜 큰 힘이 되고요. 댓글 퀴즈 누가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알아맞히실지 이것도 너무 궁금하네요. 그러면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고 하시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해주세요. 안녕!